헌금기도와 함께 축복기도 드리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. 주님 앞에 저희들 마음을 드렸습니다. 주님 앞에 저희들 헌신을 드렸습니다. 또 모든 분들의 주님 앞에 감사 예물로 드린 우리 귀한 주의 종들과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영육간의 궁핍함이 없도록 하늘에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물질이 없어 바치지 못하는 그 심령들도 낙심치 않고 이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께 기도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분들을 30배, 60배, 100배의 결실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에서도 계약을 파기하지 아니하고 더 열심히 신의 성실로 인하여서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과 주의 종들과 또 이곳에 참석하지 못했던 그들의 심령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